사오일을 걸은 다음에 고팔은 비로소 바게시와르에 도착해 그곳에 있는 절에 머물렀다. 절의 주지는 선한 사람이었다. 주지는 젊은 사람이 와서 어떤 승려를 찾자 좋은 숙소를 제공했다. 그는 젊은이도 승려가 되고자 하는 모양이라고 생각했다. 초생달이 떠오른 날 자정께에 고팔이 절 현관에 나와 앉아있는데 한 승려가 절로 올라왔다. 고팔은 그 승려가 틀림없다고 생각하고 절 문 밖으로 나가서 기다렸다. 그 승려가 다가오자 고팔은 그에게 절을 하며 물었다. 말했다. 스님, 저는 바바 순다르 니트를 만나길 원합니다. 승려가 웃음을 터뜨리며 말했다. 나도 그분을 만나길 원한다네. 그분을 만나려고 여러 차례 시도했지만 내가 가까이 갈 때마다 그분은 사라져버렸다네. 나는 그분이 저 깎아지른 바코트 산꼭대기에 있는 한 동굴에 살고 있다는 것을 안다네. 그분은 이따금 그 산에 있는 어떤 절로 내려오며 그 절의 주지가 그분에게 쌀과 기를 드리자 드리지. 그러면 그분은 다시 사라진다네. 나는 그곳에서 여러 차례 앉아 있었지만 그를 만날 수가 없었네. 오늘 밤에 나는 다시 그곳으로 갈 예정이지. 나와 함께 그곳으로 가려면 꾸물거리지 말게. 나는 급하네. 삼, 사일이 걸리는 여행이라네. 고팔은 그 전에 아무것도 놓아둔 것이 없었다. 그래서 언제나 떠날 준비가 되어 있었다. 그들은 초생달의 희미한 빛을 받으며 어둠 속을 걸어 바코트 산으로 출발했다. 삼, 사일 뒤에 그들은 그 절에 도착해 잠시 쉬었다. 그곳에서 얼마나 기다려야 할지는 의문이었다. 절에는 주지도 없고 절문도 닫혀 있었다. 그 절은 너무나 후미진 곳에 있어서 사람들이 거의 찾아오지 않았다. 그때 그래서 절의 주지 역시 그곳으로 가는 것이 별로 내키지 않았다. 하지만 그는 초하룻날이나 보름날 혹은 무슨 경축일일 경우엔 그곳으로 갔다. 그런 날이면 승려들과 주민들이 그 절에 모셔둔 신을 예배하기 위해 그곳을 찾곤 했기 때문이다. 고팔은 명상이나 예배에 대해서는 아무것도 몰랐다. 그는 동행한 승려가 눈을 감고 앉아있는 모습을 여러 번 보았다. 또 그가 염불을 외는 소리도 들었다. 그러나 고팔의 마음은 오로지 바바 순다르나트를 만나는 일에만 몰두해 있었다. 마음속으로 그를 그려보기까지 했다. 고팔은 그와 대화도 했으며 그에게 경배도 했다. 이것이 그의 명상이었다. 다른 사람은 그것에 대해 알 수가 없었지만 그 명상은 진실이었다. 승려가 말했다. 젊은이, 우리는 이 절에 함께 왔네. 하지만 이제부터 우리의 길은 서로 다르다네. 나는 보름달이 뜰 때까지 이 절의 저쪽 끝방에 앉아 있겠네.
바바 순다르나트는 보름날 밤에 쌀과 기이를 얻으러 이 절에 오르게 되어 있네. 자네는 마을에 가서 음식을 얻든지 아니면 뭐든지 마음대로 하게. 바바 순다르나트를 만나길 원한다면 보름날 이 절로 오게. 내가 방 안에 앉아있는 동안 절대로 그곳에 들어오지 말게. 나는 몇 가지 비밀스런 수행을 할 테니까. 고팔은 그의 말을 충분히 이해하지 못했으나 그 방으로 가서는 안 되며 그의 명령에 복종해야 한다는 것 정도는 알아들었다. 그 성녀는, 승려는 바바 순다르나트의 은총으로 초능력을 갖게 되기를 원하고 있었다. 바로 그 욕심 때문에 그는 그를 만나려고 여러 차례 시도했지만 매번 실패했다. 그래서 이번에는 어떻게든 그를 만나려고 미리부터 와서 이 절에 진을 치고 있었던 것이다. 고팔은 단순히 바바 순다르나트를 보게 되기만을 바라고 있었다. 그는 그에게서 무엇을 부탁해 얻겠다는 생각은 전혀 없었다. 그는 단지 평화의 길을 알고자 원했다. 그래서 그의, 그는 절의 닫힌 문 앞에 앉아 있었다. 그는 오로지 바바 순다르나트 생각뿐이었다. 아주 깊은 산속이라서 밤이면 표범, 표범이 으르렁거리며 절 쪽으로 다가오고 부엉이들이 부엉거리는가 하면 박쥐떼가 머리 위에서 날개를 치며 날아다녔다. 그래도 그는 온 생각을 바바 순다르나트에 집중하고 아주 고요히 앉아 있었다. 한밤중에 갑자기 절문이 저절로 열리면서 어떤 빛의 형체가 나타났다. 그 빛이 너무나 눈부셔 고팔은 그만 기절하고 말았다. 정신을 차려서 보니 고팔은 어느새 어떤 동굴 속 바바 순다르나트 앞에 앉아 있었다. 바바 순다르나트의 모습은 족장에게서 이야기를 들은 후부터 그가 언제나 마음속에 그려온 모습과 너무나 똑같았다. 고팔은 눈물을 흘리며 그의 발을 붙들고 말했다. 성자님, 저는 죄인, 죄인입니다. 저는 인생에서 좋은 일을 한 것이 없습니다. 저는 도둑이고 사기꾼이고 살인자입니다. 저는 어떻게 신께 예배를 드리고 어떻게 명상하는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당신에 대한 이야기를 들은 바, 바로 그날부터 저는 한순간도 당신을 잊을 수가 없었습니다. 지난 여러 해 동안 지켜온 침묵을 깨며 바바 순다르나트는 말했다. 고팔, 너의 삶에서 일어난 모든 일은 환상에 불과하다. 나는 네가 집시의 부족에 있었던 것을 안다. 농장 주인이 살해되고 네가 감옥 생활을 한 것도 안다. 이 모두가 운명이 너를 이곳까지 데려오기 위한 과정이었다. 너의 부모는 본디 나에게 만 싱크라는 이름을 지어줬고 한 여인이 너에게 고팔이라는 이름을 지어주, 주었, 이름을 주었으며 부족은 너를 바즈라나트라고 불렀다. 하지만 너는 이들 중 그 누구도 아니다. 너는 전생에 나의 제자였고 너의 이름은 람나트였다. 집착하는 마음이 무엇인가를 보여주기 위해 빠로는 너의 인생에 끼어든 것이며 그녀의 죽음을 통해 너는 집착에서 떠나 초연해지는 것을 배웠다. 그녀가 너의 인생에 나타나지 않았다면 너는 집착과 초월을 이해하지 못했을 것이다. 이제 눈을 감고 네 자신을 람나트라고 명상해보라. 고팔은 스승의 명령을 따라 깊은 무아지경 상태로 들어갔다. 그는 네팔의 어떤 계곡에서 람나트가 스승과 함께 살고 있는 것을 분명히 보았다. 그들의 주변에 대나무 숲이 우거져 있는 것도 보았다. 바나나와 야자나무가 곳곳에서 자라고 있었다. 얼마나 오랫동안 그가 무아지경에 빠져 있었는지 아무도 모른다. 제정신으로 돌아온 그는 스승의 발 아래 엎드려 절을 하고 말했다. 스승님, 이제 제가 람나트라는 것이 기억납니다. 저는 지금까지 꿈속에서 살아왔고 여러 사람으로 행동해왔습니다. 그런데 당신이 그 무지의 잠에서 저를 깨워주셨습니다. 바바 순다르나트의 은총으로 저는 전생에서의 높은 의식 상태를 되찾았다. 아침 태양의 햇살을 받아 연꽃이 꽃봉오리를 열듯이 그의 모든 초자연적인 능력이 꽃피어났다. 바바 순다르나트가 말했다. 람나트여, 이 능력들이 바로 윤회와 고통의 원인이다. 전생에서 그대는 이미 이 능력들 때문에 자신을 망쳤다. 그래서 그대는 한 인생에서 여러 개의 삶을 살게 된 것이다. 이제 그대는 이 능력들에 초연하게 처신하는 방법을 배웠다. 인생의 최종적인 목적은 평화를 얻는 것이며 그 상태가 바로 신의 상태이다. 신비한 능력이라고 하는 것은 평화 속에 거주하는 성자의 그림자에 불과하다. 그러나 신비한 능력만을 추구하는 사람은 능력의 노예가 되고 만다. 보름달이 되자 절의 주지가 도착했고 마을 사람들도 전부 그곳으로 모였다. 그 승려도 바바 순다르나트를 만나기 위해 절에 앉아 있었다. 그런데 사람들은 바바 순다, 순다르나트 대신에 어떤 젊은 잘생긴 성자가 동굴에서 내려오는 것을 보았다. 그 젊은 성자는 절로 내려와서 바바 순다르나트가 사용하던 밥그릇을 내밀었다. 주지는 그 그릇에 쌀과 기이를 잔뜩 채워주고 나서 큰 소리로 외쳤다. 바바 순다르나트님께서 젊은 사람의 모습으로 몸을 바꾸었다. 보라, 얼마나 아름다운 얼굴인가.
람나트는 평화롭게 몸을 돌려 동굴로 날아올라가기 시작했다. 람나트가 돌아가는 것을 보고 모두가 외쳤다. 바바 순다르나트님은 불사의 존재이다. 그분은 사람들을 돕기 위해 몇백 세를 이 지상에서 살아간다. 그 승려도 그 젊은 승자를, 성자를 보았다. 그는 생각했다. 저 사람은 나와 함께 이곳에 왔다. 그렇다면 지금까지 줄곧 내가 바바 순다르나트와 함께 있었단 말인가? 그가 변장한 모습으로 내 앞에 나타났단 말인가? 그는 너무 흥분해서 큰 소리로 외쳤다. 나는 그분을 만났다. 드디어 나는 그분을 만났다. 나는 그분을 만났다. 그는 나를 듯이 뛰고 춤추며 바게시와르로 돌아가면서 줄곧 외쳤다. 나는 그분을 만났다. 드디어 그분을 만났어. 사람들은 거리에서 한 승려가 춤추듯 뛰어다니면서 나는 그분을 만났다. 나는 그분을 만났다. 라고 외치는 소리를 들었다. 어떤 자는 이렇게 말했다. 저 사람은 정말로 그분을 만난 거야. 또 어떤 자는 이렇게 말했다. 저 사람 드디어 미쳐버렸군. 내면의 소리. 이제 이 동굴은 그대의 것이다. 그대는 내면의 소리에 자기 자신을 더욱 완벽하게 조화시켜야 한다. 우리는 이 동굴을 떠나 다른 곳으로 가겠다. 우리한테는 세상 전체가 동굴이고 밀림이다. 내면의 소리. 람딘의 아버지는 불과 열다섯 살 때 데라둔 근처의 골짜기로 내려왔다. 아마도 바깥 세상을 경험하려고 깊숙한 산속 산골 마을의 고향집에서 도망친 듯하였다. 그는 글자도 모르는 무식한 소년이었던 탓으로 골짜기의 농장에서 일꾼 노릇을 하며 먹고 살 도리밖에 없었다. 농장에서 하루에 여덟 시간을 꼬박 일하면 주인이 그에게 기껏해야 하루 두 끼씩의 음식을 주었다. 그것 말고는 일해준 대가가 없었다. 그런 식으로 몇 해가 흐른 어느 날 그는 농장에서 일하다가 여자 일꾼 하나를 만났다. 그들은 첫눈에 반하여 얼마 안 가서 결혼을 했다. 그 여자는 영리했기 때문에 남편이 품삯도 없이 일을 해왔다는 것을 알고는 앞으로 농장에서 일을 할 때는 품삯, 품삯을 받으라고 말했다. 그는 매우 부지런한 일꾼이었기 때문에 농장 주인들은 그를 놓치고 싶지 않았다. 그래서 그들은 품삯 대신에 그에게 쓸모없이 버려져 있던 작은 땅 한 조각을 주었다. 이 땅은 쓸모가 없어 전에는 쓰레기를 쌓아놓던 곳이었다. 그의 아내는 이 땅에 오두막집을 짓고 행복하게 살기 시작했다. 그들은 젖, 젖을 짜기 위해 염소 한 마리를 샀다. 염소는 그들과 한 식구가 되어 모두가 오두막집 안에서 함께 살면서 지푸라기와 나뭇잎으로 만든 잠자리에서 함께 잠을 잤다. 신의 은총으로 여자는 임신을 하여 달이 찾아 귀여운 사내 아이를 낳았다. 그들은 아이의 이름을 람딘이라고 지었다. 그 이름은 라마신의 선물이라는 뜻이었다. 람딘의 아버지는 국민학교 문 앞에도 가본 적이 없는 사람이었다. 이제 그는 만일 자신이 학교를 다녔더라면 지금쯤 하찮은 품팔이 일꾼보다는 더 나은 존재가 되었을 것이라고 후회하게 되었다.